안녕하세요. 메가시터공감 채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밤 마흔두 번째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우리는 누구나 최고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고가 되는 길은 재능이나 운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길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그리고 올바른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최고가 되기 위한 과정과 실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되는 사람들은 뛰어난 능력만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특정한 태도와 습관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합니다. 막연한 성공이 아니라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집중합니다. 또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최고가 되는 사람들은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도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고 자신을 발전시키는 과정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들은 실패 속에서 배움을 찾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강해집니다. 최고가 되는 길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실천을 반복하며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강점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잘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 강점을 더욱 발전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끈기와 인내를 기르는 과정과 어려움이 닥쳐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목표를 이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방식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고가 되는 길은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당신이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메가시터 공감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